그때 우리들에게 국제결혼 사기를 쳤던 걔네들 유튜브하고 있습니다. 지금 국제결혼 피해에 대해 올리는 영상들은 같은 내용이 반복될 수도 있고 순서나 정리가 잘 안될 수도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올해 베트남 여행을 장기로 다니며 한적한 달랏이나 닌빈의 숙소에서 상당 시간을 자료 정리하고 간추리고 확인하는 과정으로 정리해야 합니다. 그러나 올해는 현실적인 측면으로만 보내기로 했기에 비교적 많은 시간이 필요 없는 내용으로 올리도록 합니다. 다시 결혼한 베트남 신부가 입국하는 것에 오랜 기간 약 8개월 이상 걸렸으나 봄에 입국했습니다. 처음 한 달 정도 걱정했었지만 곧 신부가 정상적이란 걸 알았고요. 기본부터 여자의 차이, 사람의 차이가 너무 컸습니다. 몇 달간 국제결혼피해센터의 피해글들, 내가 직접 당한 경험 등으로 아내를 봤지만 전혀 다르다는 걸 확인한 후에는 걱정이 없어졌습니다. 가령 돈 많고 잘생기고 착한 한국인이 사악한 베트남녀를 만난 경우 3일이든 3주일이든 6개월 이상이든 그 여자는 시한폭탄과 같고 결국은 한국인의 상태와는 상관없이 일이 터집니다. 한국 남자가 양아치고 뚱뚱하고 능력 없고 백수이고 늙었고 필요없이 착한 베트남 여성을 만났다면 그 대책 없음이 어느 정도냐의 차이는 있지만 오랫동안 별 문제 없이 삽니다. 제가 첫 번째 베트남 결혼에서 업자들과 베트남녀에게 당한 후에 여러 사이트에서 피해 내용을 알리다가 집중 공격을 받았었습니다. 원래 네 잘못이 크고 그런다고 신부가 돌아오지 않는다. 그런 류의 핵심 주장이 주가 되었죠. 그 사이트들에서 피해 글을 올리게 되었던 건 업자들이 운영하던 사이트에서 쫓겨났기 때문이었고요. 그래서 너무 놀란 상황에서 베트남 관련 사이트들에 들어가 글을 올렸었던 것이고 그게 나중에 업자들에게 대한 명예훼손으로 빌미를 제공하게 됩니다. 사실유포 또는 허위사실유포 명예훼손죄이죠. 베트남 결혼 관련 사이트들에서는 당연히 자신들은 잘 살고 있다고 생각하는 한국 남자들이 많았고 그 사람들로부터 많은 질타와 조롱, 무시를 당했었습니다. 이런 내용들과 그 속사정 등을 세부적으로 공개하면 내용이 방대해집니다. 사실 14년간의 국제결혼생활 경험과 10년간의 법적 쟁투가 있었기에 당연합니다. 그리고 제가 대략 아는 것으로도 그 사람들의 80% 이상은 결혼생활 끝났습니다.
장기간 있다가 도주했던 여러 이유로 이혼을 했단 말입니다. 그렇게 저를 가르치고 한심해하고 비웃던 애들일수록 쉽게 길어야 5년 정도, 8년 선에서는 파탄 나더군요. 도주한 그 베트남녀를 빼돌린 베트남 여성이 있었습니다. 이미 한국 결혼으로 들어와 살고 있던 여자였는데 그 남편은 그 모든 걸 알고 있었고 같이 그러기도 했습니다. 그 자와 그 패거리에게 집중 공격을 당하기도 했었으며 얼마 못 가 그 자도 이혼당했습니다. 자업자득, 인과응보 등등 걸맞는 상황이었죠. 하지만 생각해보면 간단합니다. 만일 제 아내가 남의 신부를 빼돌려서 이익을 취하는 악행을 한다면 언젠가 제게는 안 하겠습니까? 사람의 본질은 바뀌지 않는 것이죠. 남들 눈에 피눈물 흘리게 했고 재혼한다던 뻔뻔한 그자. 베트남 결혼해서 잘 살려면 당신은 양아치가 아니어야 합니다. 그 현실적인 평가는 다른 양아치들이나 스스로 내리는 것보다는 신용평가, 은행, 직장, 사법기관 등에서 사회 전체의 30% 이내로 평가받을수록 성공합니다. 좋은 여자를 만나는 것이 거의 전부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근본이 양아치인 업자애들, 그 느낌이 조금만 왔어도 바로 무시해버렸다면 안 당했습니다. 베트남 결혼하려는 당신이 정상인 범위라고 자신한다면 가능한 한 선한 여성과 연결돼야 하는데 개인 소개와 업자 연결의 방법이 있습니다. 물론 직접 베트남에 가서 영어나 한국어가 되는 여성과 교제하는 방법이 있기도 합니다. 자신이 정상이고 여성이 선할수록 베트남 국제결혼은 아무 트러블 없이 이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맞습니다. 아, 그리고 매매혼이란 험담은 무시하세요.